LCK 제도가 개편됐습니다. 약 한 시간 동안 이어진 설명과 질의응답이 있었는데 바쁜 사람들이니까 핵심만 요약해드릴게요. 먼저 세 가지가 신설됩니다. 육성권, 공인 에이전트, 지정선수 특별협상제도. 먼저 육성권, 한마디로 신인 선수랑 계약할 때 우리랑 육성권 계약할래? 네 할게요 하면 챌린저스 코리아 최소 오십 퍼센트 출전 보장해준다 이겁니다. LCK roster 등록 한 개의 스플릿 미만이거나 해외 프로리그 로스터 등록 일 년 이하면 가능합니다. 기본 연봉 이십 퍼센트 상승도 보장되고 인센까지 합치면 약 삼백 퍼센트가 넘는 연봉 인상이 가능해요. 근데 출전 기회를 안 준다? 그럼 선수 측에서 계약을 해지할 수 있습니다. 팀 입장에선 유망주 키워놨더니 타팀이 빼가는 걸 막는 제도인 거고, 선수는 출전 기회를 보장받을 수 있으니 좋은 거죠. 공인 에이전트 제도, 말 그대로 엘씨케이에서 에이전트 제도를 공식 인증해준다 이겁니다. 전문가들이 선수들을 대변할 수 있도록 돕되 위반 행위 등이 발생할 경우 제재가 이루어지도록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허가제이며 서류 심사, 교육 세미나 이수, 자격 시험을 통과한 이들만 받을 수 있습니다. 최대 이 년까지 효력이 유지되고 삼 년 차에는 또 시험을 쳐야 하죠. 다만 올해는 시험 면제, 대신 기간도 일 년짜리고요. 에이전트는 신상 공개가 될 예정이고 직계 부모도 가능합니다. 부모님이 교육받고 시험 치고 하면 힘들겠죠? 시험을 면제해준다고 합니다. 단 본인의 자녀 외에는 다른 선수를 대리할 수 없고요. 지정선수 특별협상제도, 어, 이거는 팀에서 선수 한 명을 지정해 스토브리그 시작 전 협상을 미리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럼 먼저 연봉 협상을 하겠죠? 이 뒤에 엘씨케이에서 공시를 하고 타 팀들과 협상을 또 합니다. 이후 세 개 팀만 추려서 최종 후보로 정한 뒤 다시 원팀과 협상합니다. 나 이 정도 제안 받았는데 어쩔래? 그런 뒤 잔류 또는 이적을 결정할 수 있습니다. 이적을 결정했을 시 데려가는 팀에서 이적료를 내야 하는데 여섯 개 기간으로 구분해 구간별 이적료를 산정합니다. 예를 들어 연봉을 기준으로 백 퍼센트, 팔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설정하는 거죠. 세금 산정 방식과 유사합니다. 해외는 이십 퍼센트 추가 이적료 설정, 한국 선수의 해외 유출을 막기 위해서라고 하네요. 이때 특별 협상 선수로 지정되면 스토브 리그 전에 이미 싫든 좋든 계약을 끝내야 한다고 하네요. 추가적으로 연봉 공개에 대한 질문이 있었는데 아직 최저 연봉을 받는 선수와 최고 연봉을 받는 선수 간 연봉 격차에 대한 위화감을 생각하고 있어서 시기상조라고 하네요. 아직 제도 도입 초기이기 때문에 많은 논의를 거쳐 보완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점점 스포츠화 돼가는 것 같은데요. 분명히 허점도 많겠죠? 여러분이 생각하는 허점은 무엇인가요? 지금까지 겜커스 곽동훈 기자였습니다.